자, 현대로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저희가 최근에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10일경 되었습니다. 11월 10일경이었고 당시에는 현대로템과 관련해 가지고 아무래도 북한 미사일 도발 관련 이슈, 그리고 방산주, 수소 관련 이슈 등 다양한 이슈가 혼재되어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일봉 기준 122평 대응을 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간 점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조건에 해당이 됐다라고 보여지고, 기존에는 일봉 기준 22평 라인이 하단 커버링 받는 모습과 이 골든크로스의 하단 122평 라인 장기적인 커버가 잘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국면이었죠. 그래서 이게 무너지지 않는다면 부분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의견을 드렸는데, 이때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상당폭 올라왔고요. 20% 가까이 반등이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는 45각도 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이평 정배열 라인으로 하단 지지 커버링이 강하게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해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의 122평 라인이 아니라 단기적인 관점에서 대응도 좀 필요하지 않겠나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주가가 지금 이러한 모습인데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거꾸라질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저희는 헤드인을 정리하지 못합니다. 아니면 숄더 정도의 이평 라인을 통해서 매도를 하고 밀렸을 때 다시 이평 라인이 크로스되면서 재매수하는 이런 식의 리스크를 헤지해 나가고 수익성을 극대화해 나가는 하이 리턴을 만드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관련 이슈 체크해보고 주요 지지 포인트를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현대로템 되겠습니다. 시가총액 3조 1000억대를 기록 중인 기업입니다. 현대로템은 현대차의 대표적인 계열 기업입니다. 현대라는 마크가 붙어있지만 주로 현대라고 한다면 현대중공업 계열이 있고요. 현대차 계열이 있고요. 또 현대백화점 계열이 있습니다. 근데 현대차 계열에 해당되고 있는 현대로템입니다. 기관차나 이제 철도 차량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이다 보니까 약간 남북 관련 내용에도 수혜를 받는 경우가 있고, 또 보시면은 이제 철도 차량 부품, 특수 중기 부품, 산업기계, 산업용 보일러, 항공기계 부품 이런 걸 하다 보니까 방산주로도 약간 인식이 되는 경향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대로템은 현재 노르웨이 K2 전차 수출 기대감을 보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온 바가 있어요. 지금 지정학적인 긴장감이 약간 감돌고 있는데 재밌는 현상이 하나 발생됐죠. 재밌다고 하면 안 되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싸우고 있는 와중에 옆에 붙어있는 나라가 폴란드입니다. 여기 폴란드가 붙어있는데 이게 우크라이나에서 폭탄을 쏟아보면 사실 흔한 일일 수도 있어요.
흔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강원도에서 이제 고성인가요? 거기서 한번 굉음이 난 적이 있었죠. 저희가 한미훈련 뭐 이런 거 하다가. 그래서 아무래도 러시아에서 뭐 공격하는 이걸 막기 위해서 우크라이나에서는 미사일을 쐈던 것 같고, 그 중에 하나가 폴란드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우크라이나에서 떨어진 건지 러시아에서 잘못 쏴서 일로 간 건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왜 그게 거기까지 가냐라고 하는데 나름 일리가 있습니다. 왜 일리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저 한국에 이렇게 있고 건너편에 여기 미국이 있다 라고 가정하면요, 부산항에서 출발할 때 배를 갖다가 키가 이렇게 생겼죠. 키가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가 볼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몇 도, 각도 조금만 살짝 꺾어요. 각도 조금만 꺾으면 처음에는 이렇게 가던 게 살짝 꺾으면은 약간 이렇게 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게 쭉 가면 결국에 어디로 가죠? 완전 다른 곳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원래 정상 키면은 이렇게 가야 되지만 이게 지나고 나면 굉장히 멀리 다른 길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 꺾으면 끝도 없이 일로 갑니다. 그것처럼 미사일도 만에 하나 실수가 있을 수 있는데 각도를 우크라이나로 쐈는데 살짝 꺾으면 폴란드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있죠. 나토죠. 폴란드는. 폴란드는 나토고, 나토의 그 법에 의하면은 나토가 공격당했을 때는 즉시 공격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즉 3차 세계대전을 하게끔 되어 있는 사실상의 조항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폴란드에서 사람이 민간인이 2명이 죽긴 했는데, 아, 이거 아닌 거죠. 이거 너무 심각해져 일이. 그러다 보니까 폴란드에서 아, 아니다. 우리 그런 적 없다. 우크라이나에서 온 것 같다. 근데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워낙 화를 내니까 몰라 그러냐. 아, 폴란드에서 아, 이거 우크라이나에서 온 것 같긴 한데 우린 이해한다. 예, 이거 러시아 때문인 거지. 결국에는 러시아가 이상한 짓을 하는 바람에 생긴 좀 안타까운 사건이지. 이게 러시아에서 쏜 건 아니고 우크라이나에서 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는 잘못이 없다. 이런 식으로 했고요. 그러면 우크라이나에서 이거 조사하자. 아, 내용을 좀 조사해보자 라고 하니까 폴란드에서 아, 됐다. 이거 그냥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그러고 넘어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왔을 수도 있어요. 그죠? 폭탄이 떨어진 게. 근데 러시아에서 만약에 온 게 맞다라고 하면은 전면전을 해야 되고 제3차 대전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도 그걸 아니까 폴란드에다가 웬만하면 공격을 안 하고 우크라이나에서 하는 거죠. 네, 그런 사건이다 보니까 여러모로 폴란드 같은 데서 또 루마니아 같은 데서 지금 인근에 위치해 있는 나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나라들에서 자꾸 전차 같은 거 수출 제의가 계속 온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방산주에 해당하는 현대로템 같은 이런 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근데 현대로템이 그것만 합니까? 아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램 같은 것도 팝니다. 철도 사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사우디와도 관련이 되어 있고 여러모로 호조 속에 주가 상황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중요한 대응입니다. 지금 뭐 추세 잘 이어지고 있고 다소 날카로운 움직임 무브먼트를 이어갑니다. 60분 기준 62평 라인에 대한 지지름이 강력해서 그 라인을 거의 그대로 잡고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 62평 라인을 잡고 되면 고점비 보시는 것처럼 라인에 대한 괴리율이 9% 정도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단 당장 쉽진 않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60분봉 기준 22평으로 좀 더 짧게 드리도록 하겠고, 애매한 이탈을 가져갑니다. 제대로 이탈 마감 나오면 매도를 좀 해주시고, 이탈하더라도 재돌파 마감 나오면 재매수 가능해요. 이때처럼 이탈 후 돌파 마감 이때 나오죠. 재매수 가져가는 거죠. 이런 결과를 좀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